천태종 총무원장 무원 스님이 최응천 문화재청장의 예방을 받고 천태문화 발전을 위해 노력해주길 당부했습니다. 총무원장 무원 스님은 칠월 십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단양 구인사 총무원 이 층 접견실에서 최응천 문화재청장의 예방을 받고 환담을 나눴습니다.
청장께서 그 우리 종단 관심을 갖고 이렇게 참 어려운 이 먼 길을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유, 제가 구인사는 또 박물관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문화재청 입장에서는 또 문화재에 대한 여러 가지 또 이런 관리 현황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관문사보다는 여기가 좀 제가 집 찾아뵙는 게 옳다 싶어갖고.
무원 스님은 최응천 청장에게 불교천태중앙박물관은 이천십이 년 준공해 다양한 천태종 관련 유물을 보관 관리하고 있다며 청장님이 천태문화 및 불교문화 발전을 위해 자문해주고 잘 챙겨주길 바라고 우리도 청장님을 위해 항상 기도하겠다고 당부했습니다.
아직까지 천태 이 유물관, 박물관 채워야 할 일이 숙제가 많습니다. 또 천태 문화를 앞으로 어떻게 갖고서 어떻게 안에 내공을 채워야 할 것인가, 그런 것은 아마 청장께서 무한한 그 자문을 좀 해주시고, 또 그것이 종교라 말하면 불교가 발전되는 것이고, 아, 이런 것을 아마 청장께서 좀 두루 좀 자문도 좀 해주시고 챙겨봐 주시고.
맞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최응천 문화재청장은 천태종이 보유한 문화재를 직접 보고 싶어 구인사를 방문하게 됐다면서 천태종단과 총무원장 스님이 문화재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마음이 놓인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환담 자리에는 총무부장 갈수 스님과 불교 천태중앙박물관장인 교육부장 성해 스님, 김종승 문화재청 유형문화재과 과장 등이 배석했으며 총무원장 무원 스님과 최응천 문화재청장은 천태종이 소장하고 있는 문화재 현황에 대해서도 대화를 나눴습니다. 최응천 청장은 환담 후 불교 천태중앙박물관으로 이동해 성해 스님과 윤효철 학예연구실장의 안내를 받으며 박물관 전시실을 둘러봤습니다. 특히 최 청장은 수장고에 보관돼 있는 국보 제이백오십칠 호 초조본 대방광불 화엄경 주본 권 제이십구와 보물 제구백육십사 호 대방광불 화엄경 소 권 사십일을 실견했습니다. 최 청장은 성해 스님에게 박물관 환경이 무척 좋고 유물 관리도 잘 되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